아, 있잖아요. 음, 귀찮아서 놓친 기회들. 그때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, 얘기 듣고 보니까 아, 갔었으면 좋았을걸 하는 생각. 그런 경험 많이 해보셨죠? 제가 요즘에 어, 두 군데를 갔단 말이에요. 미술 그림전 한번 보러 갔었고 또 얼마 전에는 어, 피아노 연주회를 어, 보러 갔었어요. 어, 물론 다 귀찮았어요. <laughs> 씻어야 되고 화장해야 되고 옷 갈아입어야 되고. 그리고 그날 강의가 없는 날 하루 정도는 푹 그냥 아 그냥 평상복 입고 그냥 뒹굴거리고 싶었단 말이에요. 이제 뭐 아무것도 없는 하루가 텅 빈 스케줄에 그런 게 하나가 중간에 뭐 한 시, 두 시 이렇게 딱 끼면 어, 물론 내가 잡은 스케줄인데 하루 전부터 후회해요. 미쳤지, 내가 왜 이거 간다 그랬을까? 아이, 점심 약속 왜 잡았을까? 하지 말걸. 막 이렇게 후회한단 말이에요. 근데 어쩔 수 없이 약속을 잡았으니까 또 가는 거죠. 가기 직전까지 아이, 괜히 간다 그랬다. 뭐 그림 뭐 봐봤자 뭐 별거 있겠어. 아이 뭐 연주회 가봤자 뭐 별게 있겠어. 그냥 씨디로 듣지 뭐. 그냥 인터넷으로 보지 뭐. 그런단 말이죠. 근데 참 신기하죠. 가면 대단한 게 있어요. 아, 이유들이 있구나 이렇게 찾아오는 것은. 얼마 전에 마크로스코 그 그림전을 보면서 어, 정말 너무 좋은 그림 하나가 마음에 드는 그림이 있더라고요. 저는 원래 그림 볼 줄 모르거든요. 근데 이상하게 그 그림 앞에서 굉장히 끌렸고 제가 그 그림에 빅뱅이라는 어, 제목을 하나 달아주고 왔어요. 아, 마음에 너무 좋아서 아, 다음엔 좀 귀찮더라도 움직여야지. 일단 내 몸이 움직여서 현장에 가면 내 몸이 움직이지 않고 머릿속으로 상상하고 머릿속으로 판단한 것 열 배 이상의 가치가 움직임에 있거든요. 정말 귀찮죠, 근데. 또 피아노 연주회 그 연주하시는 분이 이제 오라고 해서 간다고는 했는데 또 하루 전날부터 후회되는 거예요. 괜히 간다고 했다. 그냥 씨디로 들을 걸. 그 현장에 가서 듣는데 그 연주하는 사람의 손끝, 그것을 연습하느라 얼마나 힘이 들었을까. 그 열정 막 이걸 현장에서 느끼니까 아, 또 그 음악 들으면서 노트로 한 권, 노트로 뭐 한 장 정도 이렇게 내 느낌을 쓸 만한 것들이 가슴에서 올라오더란 말이죠. 몸이 움직이지 않았으면 그야말로 뭐 씨디 조금 들었을 때 느끼는 감동 정도였을 텐데 그 열 배의 감정과 열 배의 생각들, 상념들이 막 올라온단 말이죠. 아, 결국은 머리로 살지 말아야겠구나. 아, 몸으로 살아야겠구나. 몸이 이렇게 내 몸을 딱 버티고 지탱하고 있는 이유는 머리 들고 다니라고 몸이 있는 게 아니라 가서 직접 몸으로 가서 보고 머리에다가 뭐 전달해 주라고 몸이 있는 거구나. 근데 왜 이렇게 팔다리를 움직이기 싫어했을까 라는 생각을 또 요즘에 했습니다. 많이 반성했거든요. 우리 직원 중에 그거 가자 그랬더니 귀찮아서 안 간 직원이 있어요. 갔다 온 저보고 어우 너무 부럽다고 <laughs> 다음에 꼭 자기 데리고 가라고. 그래서 그래 가자 그러고 얼마 전에 또 뭐 하나 건수가 있어서 같이 가자 그랬더니 또 귀찮아하는 거예요. <laughs> 사람이요, 귀찮으면서 빠져나오는 게 엄청나게 힘듭니다. 우리 머리로 원격 조절하면서 살려고 하지 말고 몸을 조금, 몸을 좀 데리고 다녀보죠. 그래서 그 몸이 느끼는 대로 인생이 흘러가는 것, 머리가 생각하는 대로 흘러가게 두지 말고 몸이 움직여지는 대로 내 인생이 흘러가는 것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. 역시 부지런한 것만큼, 부지런한 것만큼 인생을 아, 느낄 수 있는 건 세상에 없는 것 같습니다.